본교는 Busan 출신 약관이셨던 박기종 선생님께서 어, 갑오개혁, 민주 어, 참변 등 일본의 어, 참락 야욕이 노출된 즈음 어, 조국의 운영을 청소년들의 교육이 기대하여 자신이 사재를 떨어 학교를 만들어 주셨습니다. 천팔백구십오 년 어, 고등 삼십이 년 오월 사립개성학교로 어, 설립, 이름으로 어, 출발하여 일 년 뒤 천구백구십, 아, 천팔백구십육 년 사립개성학교로 개교하였습니다.
우리 학교는 백 년이 넘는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. 비록 학생 수는 적지만 적은 만큼 단결력이 강하고 협동심이 많습니다. 역사와 전통이 있는 행복한 봉래초등학교에 많이 방문해 주세요.